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수기 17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7장의 본문은 그래도 비교적으로 이전 본문들에 비해서 좀 더 우리가 보기엔 좀 은혜로운 내용이 담겨있는 그런 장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내용도 이제 단순한 편입니다. 16장까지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다시금 잘 기억해 보시면 반복적으로 보여지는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고 불순종했다. 자, 근데 이제 이 불순종하고 원망을 할 때도 이 말하는 바를 잘 살펴보면 노골적으로 대놓고 하나님을 모독하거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아론을 이제 원망하는 모습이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그 원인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과 자신들 사이에서 애매한 행동을 취하면서 자신들의 왕노릇을 하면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상상을 했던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또한 이들이 이렇게 자꾸 행동하는 이유는 애굽에서 생활하면서 죄악된 풍습들 중에 다양한 우상들을 이제 섬기기도 했고, 또한 이제 애굽 왕 파라오죠. 이 파라오를 신으로 이제 보시면서 섬기는 그런 나라에 속해서 종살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역시도 옆에 있는 신하나 보좌관에 의해서 휩쓸리면서 뭔가 자신의 뜻을 바꿀 수도 있는 그런 엉뚱한 신으로서 상상을 하면서 착각을 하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넘어지고 실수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교훈을 일단 1차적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모세와 아론이 핵심이 아닌 거죠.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종일 뿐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창세기 세상을 창조하신 구조에서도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관리하시기로 작정을 하셨기 때문에 모세와 아론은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어떤 하나님의 본질이라기보단 사용되는 종일 뿐이고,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충실히 숨겨지기 때문에 이들이 사용되고 있을 뿐이다라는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성경에 나온 어떤 기록이나 여러 가지 인물들이 나올 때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충실한 하나님의 종들은 그런 하나님의 뜻과 의도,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바른 깨달음이 있었기 때문에 좀처럼 죄에 잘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못 오해하고 엉뚱하게 우리 기준으로 하나님을 끼워 맞추려고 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넘어지고 실수하고 죄를 저지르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17장에서는 놀랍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예 범죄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선제적으로 이제 모세와 아론의 권위를 세워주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추정컨대 이 본문 내용들을 보면 16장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고라, 다단, 아비람, 그리고 이 지휘관 250명, 그러니까 레위 지파, 르우벤 지파에 속한 이 사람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놓고 노골적으로 대적을 했죠. 이 사건이 벌어지고 나서도 이들이 심판을 받았죠. 벌어지고 나서도 여전히 모세 아론의 권위에 대해서 의심을 하면서 본인들이 제사장을 하겠다라고 나서려고 하는 다른 지파의 또 수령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걸 다 아셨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아예 명령을 하십니다. 이들이 범죄하기 전에 각 지파별로 지팡이를 다 갖고 오라고 합니다. 이 각 지파를 이제 대표하는 수령들의 지팡이인 것이죠. 여기에 물론 이제 아론의 지팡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은혜로운 이유는 이 지팡이들이니까 어떻습니까? 나무에서 베임을 대서 완전 바싹 마를 때까지 사용이 된 그 지팡이입니다. 말 그대로 생명이 없는 것이죠. 근데 이 지팡이를 하나님께서 이제 성막으로 가져오라 하셨고, 이 지팡이 중에서 싹이 나는 지팡이를 갖고 있는 사람을 내가 인정하는 사람이다 라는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잘리어진 나무에 생명이 없는데 거기서 생명이 꽃피우는 것을 보여줄 테니까 이 사람을 믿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내가 세운 나의 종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신뢰하고 따르라는 권위를 실어주시는 것입니다. 자, 이 표적이나 이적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때 왜 하필 이런 기적을 보여주실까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면서 보면 조금 더 나은데요. 이 행동이 요한복음 15장에 보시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라고 하면서 이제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을 거다 라는 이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처음 시작에서 이렇게 하시죠. 이게 뭡니까? 포도나무가 예수님이고 가지가 우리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가지가 나무 본체에 붙어 있으면 영양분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예수님과 연합이 돼서 그 생명력을 공급을 받기 때문에 성품의 변화와 삶의 변화, 그리고 무언가 결과를 맺는, 열매를 맺는 삶을 살게 될 거다라는 것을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 역시도 동일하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보낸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이 구약에서도 정확하게 일치돼서 그러한 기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나더라.
이제 뭐 복숭아 나무에 이제 어떤 꽃이 핀 것으로, 꽃과 가지와 줄기가 핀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되는데, 아론의 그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나고 열매 맺고 생명이 쏟아져 나오는 그 모습이 보여지더라. 나머지 수령들의 지파의 그 지팡이에서는 생명이 꽃피지 않더라. 이걸 통해서 보건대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내가 너희에게 생명의 길을 보이고 있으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팡이의 이 이적은 그저 또 각별한 것이어서 하나님께서 지성소 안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그 지성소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직접 임하시고 존재하시는 곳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 안에 모세의 그 아론의 싹난 지팡이, 그리고 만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 세 가지가 하나님의 법궤와 함께 있게 되었다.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말씀을 주고, 그 지성소 그 법궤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그리고 또한 만나를 통해서 내가 너희를 육적으로도 딱 필요한 만큼 먹이고 입힌다. 그리고 아론의 지팡이 생명, 그 싹을 틔운 생명의 지팡이를 통해서 내가 생명의 근원이고 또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너희를 인도해 가고 있으니 너희는 그 길을 따르라. 이것이 곧 시온의 대로이고 생명의 길이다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뭐 추가적으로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라는 말씀도 분명히 하셨죠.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나게 하신다라는 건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겠습니다. 이 본문에 대해서 후반절에서 이제 백성들의 반응이 좀 특이한데요. 우리가 망하였다, 뭐 죽게 되었다, 이제 이런 말들을 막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성막에 다가갈 때마다 다 죽으니 우리가 어찌 살겠냐 하면서 이제 막 이제 슬픔과 두려움을 표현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또다시 대적하거나 뭐 하나님께서 이 싹난 지팡이를 보여주신 것으로도 권위를 인정하지 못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이제 회개하는 것으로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해석을 합니다. 당장은 어쨌든 또 한번 이제 회개를 하는 거 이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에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은 안타깝지만 잘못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깨달음과 바른 이해를 가져가려고 하는 그 방향성을 두고 그 길로 꾸준히 걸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생명의 근원이 나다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음을 주셨고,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생명의 길을 보여주고 있으니 너희는 순종해라 라는 가르침을 주는 그런 본문의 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